깨어난 수호자에게서 괴로운 감정이 느껴져요. 제가 느끼는 것보다 더한 고통이겠지만요.
태고의 시간이 흐르는 이곳은 이 땅의 수호자만이 지켜낼 수 있으리라. 대지는 나의 뜻을 따를 것이다.
이 힘이라면 저 광석은 저걸 부수려면 특별한 힘이 필요할 거예요.
피할 수 없다. 태고의 빛이야. 영원히 비추리라. 대지의 빛이야.
저 밝게 빛나는 광석에서 불길한 기운이 느껴져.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환히 밝히리라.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이 땅의 뜻을, 의지를, 바람의 흐름,
저 광석은 저걸 부수려면 특별한 힘이 필요할 거예요.
대지를 가로질러라. 태고의 빛이야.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지켜야만 생명, 무상. 만물의 근원이며
저 밝게 빛나는 광석에서 불길 이 힘이라면 광석을 부술 수 있을 거예요.
운명은 거스를 수 없는 법. 그러니 따라야 하리라. 이곳에 평온을 지켜내리니 신작의 빛이여.
깨어난 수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이 땅의 모든 존재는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계속해서 깨어나리라. 결국 이렇게 이 땅의 흐름이 거스를 수 없을 것이다. 이 땅의 흐름이 마주해 보아라.
저 광석은 저걸 부수려면 이 힘이라면 광석을 부술 수 있을 거예요.
만물의 깃든 나의 힘을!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이곳에 모든 존재가
자칫하면 광석더미에 묻힐지도 몰라요. 조심하셔야 해요.
나의 세계이며 우주이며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이 땅의 흐름 거스를 수 없을 것이다. 최고의 빛이야. 영원히 비추리라.
이 힘이란 마력 증폭기가 마력을 더 강하게 만들어줬어요.
천공의 빛이야.
잠시 동안은 광석을 부수는데 문제 없을 거예요.
나의 역할은 여기까지군.
늦지 않게 와주어 다행이네.
에르곤님께서 모험가님을 기다리고 계셨던 것 같아요.
고인이 전부는 아니지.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지석과 연결된 이 마력이라면 이곳을 둘러싼 신비한 주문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멈추지 말고 걸음을 내딛게. 자유의 힘은 충분하다. 중심을 잃지 말게. 고인이 전부는 아니지. 아무리 강력한 힘이라도 휘둘리지 않는다면 이겨낼 수 있네. 내면의 깊이,
모험가님, 우선 몸부터 피하는 게 좋겠어요.
깊이를 넘어선 의지. 헤이, 습관대로 생명, 무상. 자네는 운명을 비켜낼 자신이 있는가? 고인이 전부는 나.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마력과 연결된 에르곤님의 기운이 어디선가 느껴져요.
듣던 대로 조화를 깨뜨릴 수는 없네. 의미 전부는 아니세.
이 마력이라면 이곳을 둘러싼 신비한 기운을 찾을 수 있을 거예요.
멈추지 말고 걸음을 내딛게. 세계의 중심,
모험가님, 우선 내 공격 피하는 게 좋겠어요.
중심을 넘어선 심리, 그 의미를 아는 것. 듣던 대로 덕분에 조금은 몰아내었네.
숲의 경계를 넘어온 분이 계시는군요. 당신의 선택으로 인한 결과를 보여드리죠.
아르보가 고통스러워하는 게 느껴져요. 아르보를 둘러싼 독기를 걷어내야 해요.
손을 떼세요. 삶은 결국 순간일 뿐입니다. 이쯤에서 물러나실 건가요? 아직 이릅니다.
마력 증폭기를 이용하면 다른 차원으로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아직 부족합니다.
꽃에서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기운이 오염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아직 부족합니다. 아직 부족합니다. 멈추시지 않겠습니까?
이곳에서는 바르보를 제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물의 균형이 깨어지고 있습니다. 손을 떼세요. 이젠 때가 되었습니다.
이 꽃은 오염된 기운에 휩싸여 있어요. 조심히 지나가야 해요.
더 이상 숨을 곳은 없을 겁니다.
이 기운은 도대체... 모험가님, 잠식되지 않게 조심하세요.
후회되지 않나요? 지금이라도 이곳을 떠나는 건 어떤가요? 모든 걸 내려놓고 받아들이세요.
꽃에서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준비됐나요? 하지만 전쟁은 동경뿐입니다.
기운이 오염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신경, 결.
준비됐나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숲은 모든 걸 감추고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엔 어떤 의미도 없을 겁니다. 당신의 선택엔 어떤 의미도 없을 겁니다. 후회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꽃에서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당신이 적대합니다.
기운이 오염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두려우신가요? 누구에게나 그림자는 있는 법이죠.
마력 증폭기를 이용하면 다른 차원으로 넘어갈 수 있을 거예요.
결과는 이미 정해졌습니다. 고통만 가득하군요. 이곳의 기억은 지워지고 있습니다. 저항은 무의미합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손을 떼세요. 삶은 결국 순간일 뿐입니다.
꽃에서 깨끗한 기운이 느껴져요. 기운이 오염되지 않게 조심해야겠어요.
더 이상 숨을 곳은 없을 겁니다.
이 기운은 도대체... 모험가님, 잠식되지 않게 조심하세요.
후회되지 않나요? 지금이라도 이곳을 떠나는 건 이렇게 끝날 순 없습니다.
이곳에서는 바르보를 제압할 수 있을 것 같아요.